안녕하세요. 저는 갤러리 카페 써니구락부를 맡고 있는 대표 박선이라고 합니다. 저희 써니구락부의 공간 소개를 하자면요. 꼭 먼 데까지 가서 문화와 예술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가까운 곳에서 예술과 문화를 공유할 수 있게 갤러리로 준비를 했어요. 대표 메뉴는 카페이니까 커피를 신경 쓰고 있습니다. 예, 카페예요. 그래서 많은 카페들이 커피를 하고 있지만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제가 고흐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고흐가 마시는 예멘 마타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맛이 드셔보시면 깔끔하고 고소한 맛이 있거든요. 나머지는 뭐 과일이나 꽃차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직접 다 생과일이나 뭐 이런 덖는 거 또 담그는 거를 직접 하고 있어요. 인천개항장 문화재 야행은요, 저에게 두 글자로 표현을 하라면 소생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쪽 거리가 굉장히 좋은 거리이고 근대 역사가 살아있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예전에는 6시만 되면 불이 다 꺼지고 사람들이 안 다니는 무서운 골목이었어요. 그런데 인천개항장 문화재 야행이 시작되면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활성화되고 밝아지는 그런 거리가 됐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써니구락부도 진일보하는 계기가 되었고요. 그래서 저에게는 소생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인천개항장 문화재 야행을 찾아주시는 여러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고요. 또 오셔서 저희 써니구락부와 함께 인천개항장 문화재 야행에서 준비된 모든 것들을 함께 즐기고 누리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정성으로 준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개항장 문화야행 많이 놀러와 주세요.